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흥겨우신가요? 아, 근데 저도 막 흥에 겨워서 일어나서 제가 막 춤을 췄는데 아무도 일어나서 춤추는 분이 안 계세요.
행사가 많이 있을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좀 잘 모시고요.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박성수 총재님이 마련해 주신 시간입니다.
이렇게 공연을 많이 할 거니까 어디가 보자.
너무
잘 모시고 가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사진 찍을 사람 좀 찍어요.
우리 애기랑
아니 근데 가까이 오지 말아요. 멀리 가요, 멀리. 가까이 오지 말아요.
야, 카메라!
가까이 오지 말아요. 가까이 오지 말아요. 얼른 멀리서 찍어요. 멀리서, 멀리서. 야, 바쁘시니까 멀리서 찍어요.
어디 갔어? 카메라. 야, 카메라 어디 갔어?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대세인가 봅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이어진 시간 역시 박씨가 주인공이에요.
손 아파요, 손 아파. 만지면 안 돼. 손 만지면 안 돼요, 아파요.
찍었냐? 잘 찍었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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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손 만지지 마세요.
손 만지면 안 됩니다. 아픕니다.
말라고요.
손 아파요, 손 아파.
아니, 안 찍어줘.
됐죠? 예, 조심하세요.
아, 내가 찍으려고 그랬던 건데.
얼른 가세요. 찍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찍어줘. 어디서 가면.
난리 났어. 얼른 가서 하나 찍어드릴게요. 어, 멋져. 멋져, 멋져.
네, 됐어요. 조심하세요.
아이씨.
손 빨리 회복되길 바래요.
사모님 때문에 찍었어.
어떡해.
갖고 오셨네. 아우, 진짜.